자, 보세요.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민정은 sees 본다, advertisement 광고를 본다, that. 요거 조심해. 요거 구십 퍼센트 확률이야. 써있다가 영어로 뭐예요? Reads입니다. 조심해. Is read 안 써. 이거 아예 안 써. one hundred percent of users, 백 퍼센트 유저가 뭐야, 리포트 나타, 어, 알렸다. Bright and soft skin, 더 밝고 더 부드러운 피부를 with Blossom Company's liquid facial soap. 이 비누와 함께. It 그것은 that 뭐뭐라고 These results are from an independent laboratory and guaranteed by public agency. 뭐야? 독립적인 실험실로부터 나왔고 이 결과들이 뭐야? 공공기관에 의해서 보장된다라고 주장한다. 주장하다 뭡니까? C를 시작하는 거. 주장하다! Claims입니다. Claims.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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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믿어줄게요. 됐어. 넘어갈게요. 민정은 does not 뭐야? 의심하다. 의심하다는 뭐야? 의심하지 않는다.
Question.
Question. 어, the statistics. 그 통계는 의심하지 않는다. And buys some bottles. 몇 병을 산다. 똑같어. 주어 동사, 이거 명사. 주, 동사 있어 없어? 뒤에. 하, the high price.
명사 동사.
없잖아. 그럼 뭐가 맞아?
Despite.
Despite입니다. 그런데 항상 여러분 학교는 뭘로 바꿔?
아까 뭐였더라?
In spite of로 바꿉니다.
구십 퍼센트.
어, 구십 퍼센트 확률. 어, 이거, 구, 이거 누가 구십 퍼센트래? 아니야, 아니야, 구십 퍼센트 아니야.
몇 퍼센트예요?
어, 팔십 정도 됩니다. 아, 하여간, 요거 날 확률은 거의 백 퍼센트야.
이거 거의
어, despite나 although 어디서 나올지 몰라. 여러 군데 나오니까. 이거 날 확률 거의 백 퍼센트야.
네.
또 나오잖아. However, although despite the 민정 uses the soap for a few months, 몇 달 동안 그 비누를 사용했을지라도 although in spite of 어느 게 맞아? 나왔네, 밑에. 어느 게 맞아?
Although.
Although죠, 이번에. 주요 동사가 있죠. uses라고. She does not experience 그녀 경험하지 못한 any 눈에 띄는
눈에 띄는.
눈에 띄는 눈에 띄네 가자 noti 오, 야, 너 왜 그래?
Sable.
Noticeable입니다. 야, 아까 그냥 valuable 스펠링 스펠링 틀렸다, 야. Value
Value가
어 valuable valuable이야 이거야. 약간 이 하나 빼먹은 것 같다. 자, 그 다음이요. Did 민정 just happen? 우연히 샀을까? 뭐가 맞아? 여러분 아는 거 happen? To buy a 뭐야? 요건 결함이 있는 defective입니다. 결함 있는. 결함 있는 상품을 샀을까? Or was the advertisement complete? 뻥일까? 가짜 뭐라고 그래야 돼, 여러분?
백.
Fake라고 그러죠. 오케이? 완전히 가짜일까? When 민정 read the one hundred percent of users, 백 퍼센트 유저라고 읽었을 때 she should 그녀는 뭐야? 그치 뭐야? Should
Have. Have.
have 피피 이번에 나온다. 그녀 자신에게 물어봐야만 했는데 아, 잠깐만. 다시 한 번 말씀드릴게요. 다음 주 월요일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직전 보강이고요.
언제요?
다음 주, 아, 화요일, 화요일, sorry, 화요일 날. 수요일 영어니까. Hey!
내가 뭐 얘기하려 했지? 아, 여러분 듣기 시험이 일곱 개 나오지?
예.
일곱 문제 나와요.
니가 뭘 알아, 이 새끼야.
거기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I should have done it이, 아니, that일 거야.
나 듣기만 풀어. 나 듣기만 풀어.
that. that이나 it이 있으면 그거 무조건 답이야.
예?
일, 이, 삼, 사, 오 번 보기 중에 이게 있으면 이게 무조건 답이다.
이거 백 퍼센트요?
듣기 일부터 칠까지 백 퍼센트 아니고.
이거 찍어요.
세상에 백 퍼센트가
왜 그래? 하지 마. 백 퍼센트 하지 마. 구십 퍼센트.
뭐라고 다 다시. 백 퍼센트 있다고 여기 백 퍼센트.
뭐가 답이에요?
In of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거의 백 퍼센트.
아니, 이거 무조건이라 했어.
이게 있으면 이게 답이라고.
이거 무조건이라 했어.
거의 백 퍼센트.
오케이, 오케이.
거의 백 퍼센트라니까.
이거 왜냐면 여러 번 나눠진 프린트에 원본에 없는 거 학교 선생님이 끼워넣었어 지금 이거를.
아, 거의는 백 퍼센트가 아니야.
노래다가
오케이?
이거 백 퍼센트.
아니, 거의는 백 퍼센트가 아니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where did the company get? <coughs> 어디서 회사가 얻었을까? <coughs> 죄송합니다. This 이 수치를.